아, 고마워. 죄송합니다. 아니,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 그래요? 내 자신이 싫었는데? 어, 너무 어려워서. 아, 이거 어려, 너무 어렵더라. 아니요, 아니요. 아. 아니요, 갑자기, 그러니까 뭘로 나올지 몰라가지고 있는데, 신 알아, 뭐하지, 뭐하지 하다가, 아, 괜히 애매한 거 해가지고. 네, 형이, 형이랑, 형이랑 세트로 묶었어요. 세트로 묶어서 해가지고. 네. <laughs> 이게 뭐야.
너무 귀여웠어.
아, 어려워, 진짜 어려워. 너무 어려워요. 어, 아, 되게, 되게 술술 잘잘잘잘 이렇게 간다. 그래서, 아, 다행이다 했는데. 형이라는 생각밖에 안 나. 그래요? 아, 그래요? 예. 예, 예, 예. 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에요. 그죠? 팔십 년 아, 너무 뒤에 했는데. 예. 아, 측만증이요? 아유, 뭐, 모르겠어. 아니요, 아유. 짱 어려워, 짱 어려워. 그냥 관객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요? 고맙습니다. 아, 또. 아, 그래요? 아, 아, 예. 아, 무기 쓸 때만 약간. 아, 아, 그래요? 어제 인스타 라이브 삼 분 정도 했는데 칠 분? 팔 분? 그렇게 오래 했어요.
저 진짜 실수했네. 아무 말 안 했어요. 인사만 했는데 그래서. 아, 그래요? 네. 읽고 있어. 이거 막 아뜨 뿅뿅뿅 오른쪽에. 언제요? 아, 그냥 너무 늦은 시간에. 세네 시쯤에 하자. 두 시 반? 예? 어, 네, 처음 해봤어요.
Sets my soul on fire and helps me unwind.
알겠어요. 정치? 알겠어요, 알겠어요. 네. 감사합니다. 그럼 와주셔서 감사해요. 아, 고맙습니다. 아니요, 아니요. 감사합니다. 재밌는 시간. 라이브 또 조만간 할게요. 아, 고맙습니다. 안 좋았어요. 라이브 한 번 또 할게요.